구미는 일찍이 공단이 형성되면서 빠르게 성장하였습니다. 이 경제 성장의 중심에는 소녀들의 헌신이 있었습니다. 일과 공부를 병행하는 힘든 상황에서도 소녀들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들의 노력이 있었기에 구미는 다시 한번 일어나려 합니다. 어게인 구미.
시간이 흐르고 많은 것이 변해도
Wrangle the kids, get them to bed.
결코 변하지 않는 것들이 있다.
It's not my first choice, but it's what you like. Sitting here, we don't need to speak.
다시 돌아갈 수 없는 그 시절. 내 인생에서 가장 찬란했던 그 시절.
Every year it's a new memory.
그날도 오늘처럼 이렇게 따스한 햇살이 우릴 비추고 있었다.
I didn't know what my heart was in for till you think I could about you. See, I was told.
근데 몇 분 남았어? 일 분!
어?
얘들아.
뛰어!
야야, 같이 가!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네.
들어가.
선생님, 잠시만요.
왜 늦었어?
저 씻지도 못하고 바로 왔는데요.
야간반이었어?
예.
그래, 뭐 고생이 많다. 그래도 다음번에 안 봐준다.
네.
그래, 공부 열심히 하고 졸지 말고 빨리 들어가.
Yes sir.
들어가.
얘들아, 같이 가.
얼른 가, 얼른 가.
Rainy days don't seem so wet.
Two silhouettes on the concrete steps. You're worth the wait.
어이, 범생이 최주숙이. 아, 역시 여기 있을 줄 알았어.
밤새도록 일하고 잠 안 오냐?
오, 김시스터즈. 너네는 오늘도 쌍둥이 같네?
뭐? 아, 기분 나빠!
내가 더 기분 나쁘거든?
뭐, 웬열? 내가 더 기분 나쁘거든?
내가 더 기분 나쁘거든요?
내가 더 나쁘거든요? 내가 더 나쁘거든?
야! 싸울 거면 나가서 싸워. 나 공부해야 되거든.
아, 넌 하루 종일 일하고 글자가 눈에 들어오냐? 아유, 대단하다, 대단해.
우리 오늘 일하기 전에 우정관 가서 놀 건데 같이 안 갈래?
어.
너네끼리 가. 나 할 거 남았어.
아, 공부벌레 최지숙 누가 말려. 아유. 응.
얘들아, 안녕.
어, 이게 누구야? 예쁘고 공부 잘하는 우리 유선희 씨 아니세요?
에이, 무슨.
아, 맞다. 이거.
이게 뭐야?
아, 몰라. 어제 우정관에서 만난 오빠가 너 주래. 아휴, 맨날 남 쪽지나 전해주는 내 신세야.
오, 유선희!
아, 별거 아니야.
아, 하도 받으니까 반응 없는 것 좀 봐. 아, 기분 나빠. 야, 우정관 오빠들 다 꼬시러 간다.
아, 뭐래. 야, 전교 일, 이 등 우리 간다. 이따 봐.
그래. 돈 아껴 쓰고 잘 가.
그래.
넌 남아있을 줄 알았다. 같이 하자.
그래. 열심히 해서 꼭 대학 가자.
당연하지.
그렇게 모든 걸 함께한 우리는 어느샌가 더 빛나는 사람이 되어 있었다.
What is loving anymore?
선생님 안녕하세요.
드디어 너희들이 그렇게 기다리고 기다리던 졸업식 날이다. 그래, 그 삼 년 동안 일이랑 공부 병행한다고 정말 고생 많았다. 응? 다들 졸업 축하한다.
<laughs> 선생님 빨리 주세요.
맞아요. 저희 그것만 기다리고 있는데요.
알았어, 이놈들아. 자, 한 명씩 부를 테니까 앞으로 나와.
네.
김미경.
네.
고생 많았다.
감사합니다.
최지숙. 네. 정말 고생 많았다. 자, 여기 졸업장이야, 통장.
네.
열심히 했어. 그 정도면 대학 등록금은 충분할 거야.
네.
그래.
Whatever you do, wherever you are,
힘들어도 행복했기에 버텨낼 수 있었다. 나의 도전이 성장과 추억이 되었고 모두의 미래가 되었다.
You might make big mistakes. Someday you might break.
얘들아, 사진 한 방 찍어야지.
그래, 사진이 남는 거다. 이런 말 못 들어봤냐?
아니?
아, <laughs> 너랑 선이 서울로 대학 가면 이제 자주 보지도 못할 텐데.
그래, 지수가 보고 싶을 거야.
아, 왜 울라 그래. 나까지 눈물 나잖아. 아니, 서울 가서 만나면 되지.
너희 진짜 왜 그래? 너희 서울에서 나한테 꼭 연락해야 돼.
아, 아 당연하지.
누구한테 찍어달라 그러지? 에? 선생님, 저희 사진 좀 찍어주세요.
이 녀석이 졸업하니까 이제 내가 만만하지?
음, 빨리요.
알았어, 내려와.
아싸!
Whatever you do, wherever
기쁠 땐 같이 웃어주고
그래 그래. 자, 여기서.
아,
어.
슬플 땐 소리내서 울어주는 친구들이 있었다.
자, 찍는다. 자, 하나, 둘, 셋.
가장 찬란했던 그 시절, 우린 하나였다.
I love you, 'cause you're a piece of my heart.